클래스를 보여주마. 뒤졌다. 해, 해리케인 너는 뒤졌어. 안 붙고 백일 수가. 근데 이제 어떻게 그걸 확인을 하냐. 내 방송 계속 하면서 캠을 키고, 캠을 키고 방송을 하면서 계속 애들한테 말을 걸어. 야, 살아있는 사람 손. 그랬을 때 애들이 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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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 이렇게 올라올 거 아니야. 그렇게 있지. 그 다음에 이제 그렇게 버티고, 그 다음 대답 안 한 애들은 떨어지고. 어. 어때? 그지? 완전 콜이지. 이것도 그냥 패키지 안 줄 거야. 플래티넘 패키지 줄 거야. 플래티넘 패키지. 시원하게. 그지? 일단 그냥 패키지는 의미 없지. 플래티넘 패키지. 음. 그냥 패키지 의미 없지. 이십사 시간 버티기 힘들걸? 이십사 시간 버티기 힘들걸? 너네 지금은 막 플래티넘 때문에 할 수 있을 것 같지? 니네 너, 너도, 너네도 모르게 잠들 거야. 어, 너네도 모르게 잠들 거야. 엄마 아빠 죽이고 기다린다고? 펭귄아, 무슨 소리야 임마.
형이 어떻게 할 거냐면, 처음에는 이렇게 말로 예를 들어서 야, 살아있는 사람 손 들어. 그래서 막 손 손 올라갈 거 아니야. 근데 이제 갑자기 기습적으로 살아있는 사람 이렇게 딱 채팅을 한번 보내는 거지. 그럼 말이 안 들리잖아, 일단 애들이. 그러면 이제 손이 덜 나올 거란 말이야. 그럼 바로 탈락. 바로 탈락. 어. 오늘은 안 돼. 오늘 하자고? 그럼 내가 이십사 시간 지금 준비가 안 돼 있어. 내가 잘 것 같아. <laughs> 내가 잘 것 같아, 진짜로. 어. 그리고 유월달부터 재밌는 거 컨텐츠 할 거야, 얘들아. 유월달에 할 거, 형이 하나, 아, 이 새끼, 그만 붙으라고, 이 새끼야. 뭐야! 얼굴 뭐야!
We're just one big
야, 얘 뭐야!
and it's our God-forsaken right to be loved,
어? <laughs> 이 새끼, 와꾸 보소! 와, 밤에 만나면은 이빨밖에 안 보이겠네. 이빨밖에 안 보이겠어, 눈동자랑. 서른여섯 분 추천 한 번씩.
I'm sure there's no need to complicate
대출은 안 되지. 대출은 그 리드코프 가서 하는 거야. 리드코프. 대출은 리드코프.
I'm yours.
야, 뭐야, 다 붙어. 야, 재물 살 필요가 없어. 한대야. 아, 힘이나. 봐봐, 이거. 사카, 다섯, 여섯 개, 여섯 개에다가 일곱 개, 아, 일곱 개 이게 재물 아니지. 일곱 개, 여덟 개야, 여덟 개. 여덟 개야. 야, 아홉 개. 아홉 개야, 아홉 개. 오케이. 돈이 없어가지고. 돈이 없어서 삼카라는 거예요.
Long checking my tongue in the mirror and bending
사 일로 붙여버리겠어, 진짜로. 힘이나 노가리게 할 거냐? 노가리게 할 거야?
So I drew a new face and I laughed. I guess what I'll be saying is there ain't no better reason
어, 카카야 어서와라. 우리 라모스, 월배 라모스의 주인공. 나 추천했다가 십만원 뜬 카카. 아!
Our name is our virtue, but I won't hesitate no more, no more.
이따 케인이 이렇게 붙을 거야. 케인이. 음, 케인이 이따 이렇게 붙을 거야. 어. 한 개만 더 쓰라고? 그래. 케인이 이따 이렇게 붙겠지. 어. 뒤졌어. 내가 재밌는 컨텐츠 많이 생각해놨어, 얘들아. 기대해도 좋아. 유월달은 진짜 기대해도 좋아. 손가의 역습이 시작된다. 그리고 캠을 생각보다 빨리 깔 수도 있어, 얘들아. 나도 이제 그 뭐야, 캠을 까면은 사람들이 더 들어온다는 사실은 알고 있지. 플레야, 너 하고 싶은 대로 해.
좋고. 이미 했다고? 이제 열두 시 돼간다, 얘들아. 지금 사십 명 보고 있는데 추천 한 번씩. 와하, 그만 붙으라고, 이 새끼야. 그만 붙으라고. 어? 뭐 하자는 거야, 지금. 이 새끼 뭐 금카도전이야, 크라우치? 크라우치 금카도전이냐? 뭐야. 그만 붙어. 야, 근데 재물 너무 많이 받쳐도 안 좋은데. 재물 너무 많이 받쳐도 안 좋은데. 십일 모드리치 이카? 음. 안 넣어도 되지. 골키퍼 따위 필요 없지. 뒤졌다. 진짜로. 간다, 야. 지금 느낌 온다. 느낌 와. 느낌 와. 음. <laughs> 어, 이런 식으로 이제 되겠지. 이런 식으로. 그렇지, 그렇지. 이런 식으로. 다 터졌어. 또 누구 남았어? 야, 이 새끼. 와꾸대장. 야, 와꾸대장만 터지면 돼. 와꾸대장만 터지면 돼. 야, 어디 갔어? 이거 안 붙겠지, 설마? 야, 이게 설마 붙겠어? 터트려. 영이라고? 영이라고? 상업초등학교 나왔냐, 니네? 영이라고? 영 아닌가? 허허, 오지. 사 플러스 일은 오야. 어.
번씩 오시고 여러분들. 여러분 지금 사십칠 분 보고 계신데 백칠십 개까지 추천 부탁드립니다. 일곱 분만 누르면 돼요. 사십칠 명 있으신데 금방 찍을 수 있어요. 네 분, 네 분만 더 누르시면 됩니다. 마흔일곱 분 보고 계시기 때문에, 예. 아, 벌써 백칠십 개. 좋고! 하나, 둘, 셋! <clears throat>